일본에서 일반 사람들한테 야마하라고 하면은 음악적, 이게 사업성이 있나 돈이 되나를 보고 진출하잖아요. 야마하는 아니에요. 만들 수 있네, 기술이 있어, 그럼 가자. 일본에는 없는 조금 신기한 진취적인 기업. 오늘 제가 이 야마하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할 게 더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영업 입장으로 야마하 구매 사람들이랑 야마하의 영업을 간 적이 있어요. 당시 야마하의 출장 갔던 이야기를 얘기해 드릴 건데 다시 되돌리고 싶지 않아요.
오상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야마하편.
야마하.
<laughs>
일단 그 야마하라는 기업 자체가 있잖아요. 제가 원래 알던 기업 분위기랑 상당히 다릅니다. 이 야마하가 있는 시즈오카에 있는 하마마츠 그 동네는 이공계의 동네라 했잖아요. 야마하 자체의 이공계 사람들이랑 제가 이제 얘기 많이 했거든요. 제가 일본의 뭐 혼다, 토요타, 뭐 닛산, 뭐 스즈키, 도시바, 뭐 별의별 전자업계라든지 다른 업계를 제가 많이 다녔는데 만나봤는데 이 야마하만큼은 특이한 기업으로 제 기억에 많이 남아있습니다. 왜 특이한 기업으로 남아있냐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일본 기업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아, 정말 저 왜 일본은 융통성이 없나요? 일본은 왜 FM대를 합니까? 그 중에서도 FM 중에서도 FM이 야마하입니다. 제가 이제 기술진을 데리고 야마하에 이 미팅이 있어서 한번 갑니다. 출장 가면은 우리가 이동 시간 계산해가지고 대충 동경에서 야마하 본사까지 가려면 신칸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3시간 정도 걸려요. 그럼 미팅 시간을 1시나 2시쯤으로 잡고 미팅 한 2시간을 하고 동경 돌아가는 시간 3시간 하면은 그러면은 이거 정시 이후네. 아, 그럼 퇴근해야 되네. 그런 기가 막힌 월급 루팡의 루트를 제가 만들고 싶었으나 이 야마하는 그게 통하지 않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말이죠? 박상 다음날 아침 우리 미팅 9시부터 합시다. 9시요. 왜요? 이번에 할 의제가 주제가 많아가지고 9시부터 해야죠. 저희 한국에서 기술자들이 비행기 타고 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맞아, 맞아. 무슨 상관이?
그게 무슨...
영업뱅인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미쳤었네요. 그래서 이제 야마하에 출장 갈 때는 전날에 이제 미리 들어가서 자야죠.
그건 어쩔 수 없네. 왜냐하면 야마하가 위니까 영업할 때는.
그렇죠. 제가 일본 어떤 기업에 가서도 느끼지 못했던 그걸 야마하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럼 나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순수합니다. 기술자네. 상대방 기술자거든. 왜? 길게 길게 토론하고 싶다예요. 한국에서 오기 힘드니까 기술자들이. 자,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하러 갑니다. 그럼 가면은 한국 기술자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진짜 괴로워합니다. 왜냐면은 야마하뿐만 아니라 아우디라든지 일본의 뭐 소니라든지 다른 기업들이랑도 막 미팅을 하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야마하에만 가면 이분들이 진짜 괴로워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야마하는요, 정말 철저하게 회사입니다. 가둬둡니다. 기술적 이슈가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납품하는 기업에서 이슈가 있잖아. 그게 해결될 때까지 집에 안 보내줘요. 네가 해외에서 오든 뭐든 상관이 없어요. 아침에 들어가 기술 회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미리 저쪽 회의실 구석에 뭐가 보이냐? 마실 거, 녹차랑 다과랑 그 다음에 도시락을 쌓아놔요.
어, 졌잖아요.
어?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개꿀.
아침 9시에 도시락이 눈에 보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츄미코 점심시간도 여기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나는 대충 일본 사람들 느낌을 안단 말이야. 우리가 오전 시간에 기술을 하고 이러면 아이고 머리도 좀 아프고 이러는데 공기도 탁하고 이러는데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올까요? 이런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제 회사 커리어 중에서 제가 동시 통역도 많이 하고 회의 통역도 많이 갔습니다. 일본 하다 보니까. 제 커리어 중에 유일하게 오전 시간 스타트 해서 점심 시간 내가 논스톱으로 회의 진행한 게 야마하 발동. 그래서 제가 야마하 출장을 정말 가기 싫어했습니다. 그 아저씨들은 지치질 않아요. 난 그 아저씨 로봇인 줄 알았어. 이번 안건이에요, 여러분. 또 다음 안건을 들고 와 이러면서 나한테 얘기해. 박상 이것도 얘기해 주세요. 내가 얘기합니다. 일본어로. 저기 저 잠깐. 아 괜찮다고. 나도 니코니코 하자. 니코니코는 괜찮아. 가져가. 또 니코니코 하러 나갔다 와. 그럼 또 시작이야. 근데 여러분 생각, 내가 니코니코를 당시 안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니코니코 안 하던 사람이었으면은 나는 아침에 들어가서 점심에 하고 저녁도 도시락을 줍니다. 여러분. 저녁에도 도시락을 줘요.
<gasps> 좋은 회사네.
아침은 우리가 먹고 들어가고 점심도 도시락, 저녁도 도시락을 줘요.
아니, 준비해 주시니까 좋은 회사네.
물어본다 회의 도중에 저녁 뭐 드실래요? 도시락. 저녁 도시락 물어봤어요 여러분. 그 좌절 절망감. 와 오늘도 못 가는가. 우리가 이게 알잖아요 여러분. 이게 회의하거나 아 출장 가면 아 좋은 게 좋은 거네 이러면서 아 이 동네에 뭐가 유명한 아 예 이 동네 주변 가면 좀 맛있는 장어집도 있고 음식점 아 그럼 우리가 그 돈독하게 회의도 끝났으니까 우리 가서 한잔 하시면서 그게 아니에요. 그런 느낌 회사 아닙니다.
에,
그 시간에 안건 하나 더 하자.
한국에서 온 사원분들도 이거 있다고 생각하잖아.
아니요. 회의 밤늦게까지 끝나고 밤 10시에 호텔 들어가가지고 준식씨 이 주변에 음식점 없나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그때 맥도날드를 신청했습니다.
도시락은 맛있는 것 나오나요?
잘 나오면 비싼 도시락 1000엔짜리 뭐 좀 잘 나온
아, 그러면 좋은 도시락을 준비해 주신.
전문적인 춤 있고. 왜냐면은 내가 일본 기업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도시락을 잘 못 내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 이 기업은 초짜네. 이 기업은 잘하네. 무슨 말이냐. 다른 기업은 도시락을 불가피할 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도시락을 내고 녹차를 드려요. 이게 일반적이야. 그럼 뜨뜻한 도시락은 그거 나쁘지 않으라잖아. 야마하는 달라요. 도시락 자체가 약간 식어있는 도시락이었어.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아침도 안 해요. 그런데 그 기술 직원이 뭘 들고 오냐면은 <laughs> 난 놀랐어요. 일회용 미소시루, 뭐 일회용 된장국이 있습니다.
아,
뜨거운 물 부으면은 컵라면 같은 게 용기가 있어서 그 된장국이 돼요. 그거를 1인당 하나씩 딱 들고 옵니다. 그러면서 한 눌러줍니다.
와,
있잖아요. 누르면 물 나오는 거 찌라서. 박상 된장국 좋아해요 이러면서 눌러준다. 직원이. 눌러주면 된장국을 뜨뜻한 된장국을 딱딱딱 느낌이 달라.
착하네요.
목메일 수 있다고. 그 회의실 냄새 나는데.
아니, 역시 야마하는 배우신 분들잖아요.
난 그걸 보면서 놀랐어. 이 친구들은 얘들은 이미 상습범이다. 얘들은 사람들 불러다 놓고 된장국, 뜨뜻한 된장국까지 회의실에 낼 정도면 얘들은 이미 회사 뭐 FM이다. 난 깜짝 놀랐어. 난 그 센세이션이었어. 어떻게 회의실에서 된장국을 먹을 생각을 하지? 이게 아직도 PTSD입니다.
진짜 너무 무섭다. 악마다 악마 쥐어짜는구만. 아이고야.
그래 뭔가 선생님들이랑 저랑 뭔가 느낌 다르네요. 저는 뭔가 좋은 회사 느낌이 있는데 도시락뿐만 아니라 된장국도 준비해 주시고.
하이?
예?
와.
<laughs>
그지?
회사에서 밥 사주는 거는 좋지만 사람은 휴식이 필요해요. 회사 내에서 말고 밖에서.
맞아. 그지? 오늘도 누군가는 뜨끈한 된장국을 먹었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마도, 아마도.
그죠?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생각은 합리적이에요. 제가 이제 일본의 많은 이공계 아저씨들이랑 얘기를 해봤지만 그쪽 지역 아저씨들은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뭐냐면 합리적입니다. 해외에서 출장을 왔잖아요. 기술자들, 한국 기술자들 일본 기업으로 출장을 왔잖아. 그럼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자주 못 올 곳이다. 이 사람들이 오기 힘드니까 왔을 때 우리가 기술 회의를 많이 해야 된다, 이 생각인 거야.
음.
시간이 아까운 거지. 그러니까 아침부터 불러가지고 돌아갈 때까지 계속 회의를 하는 거예요. 하나라도 더 해야 된다, 안건을. 기술적으로 상당히 필요합니다. 어떤 의미로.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약간씩 있잖아. 사람이 좋은 게 이게 있잖아. 출장을 갈 때 그 시간을 다 생각해봐. 왔으면은 사람도 사람끼리 하는 일인데 적당하게 그런 것도 약간 있어야 됩니다. 풀어주는 게. 우리 이런 오상 그게 옳지 못해. 니들 군대에서도 우리는 FM대로 돌린다. 그게 좋아요. 좀 쉬었다 합시죠. 아, 쉬었다 하시죠. 그거예요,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있잖아요. 좋은 게 좋은 게 약간 있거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게 안 먹혀요. 제일 어이가 없던 게 이 야마하라는 회사. 정말 일본에서 유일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회사 비교했을 때 하나 더 있네요. 스즈키. 일본 사람들도 시즈오카에 있는 회사들이랑 다른 집 회사들이랑 좀 다르다고 합니다. 가보면 알아요. 일을 해보면.
시즈오카는 시골이니까 뭘 해도 시간이 걸리니까 시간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는지.
상당히 타임 매니지먼트가 잘 돼 있습니다.
응.
나름 좋았어요. 공부는 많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상당히 순박했습니다. 제가 만난 그 어떤 일본 기술자들보다도 야마하 사람들이 상당히 순박하고 좋았습니다. 월급도 시즈오카에 있는 기업들 중에 센 편입니다. 시즈오카가 물가가 싼 편인데 스즈키보다 야마하가 월급이 셉니다. 여러분 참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야마하 발동기 얘기인데 지금 오토바이인데 그죠? 그 회사를 정말 자주 다녔습니다. 정말 자주 다니고 그 주변에는 정말 지리가 밝아요. 내비게이션 없이도 지금도 갈 수 있습니다. 그 마라톤 회의 때문에 다시는 가고 싶지 않지만 10시간 동안 예 그렇습니다. 아 이를 통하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의뢰 입장에서 10시간 동안 구속이 된다 생각해봐요.
미쳐버리겠네요.
그렇죠. 내가 탈모를 그 금지어로 지정을 해야 되겠네요.
예? 제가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하면 오성도 20대요. 40대, 20대, 40대, 20대. <laughs>